안녕하세요. 하느님의 생수 채널 손선남 바르바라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기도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기도하지 않으면 공허한 삶을 살게 된다고 말씀하시네요. 자, 그럼 예수님 말씀을 듣겠습니다. 대상들과 우리는 큰 모닥불을 피워놓고 모두 둘러앉았다. 모닥불 옆에는 저녁 식사로 조리할 음식들이 가득 놓여 있었다. 제자들과 대상의 상인들로 꽤 많은 사람들이 붐볐다. 마르코가 큰 소리로 말했다.
오늘 밤에는 새로 만난 친구들과 자리를 함께 하게 되었으니 즐거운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마르코는 두 팔을 활짝 벌리고는 음식 재료들을 쳐다보고 말했다.
이 식품들을 요리해서 함께 잔치를 벌입시다.
몇몇 남자들이 요리할 음식을 들고 가는데 베드로가 앞으로 나서며 말했다.
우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바칩시다. 기도라고요? 여기 있는 사람들은 기도 같은 것은 안 합니다. 우리는 바쁜 사람들이라서 하루가 끝나면 너무 피곤하거든요.
마르코가 멋쩍게 웃었다. 다른 사람들도 마르코에게 동의를 표하며 웅성거렸다. 베드로가 말했다.
기도를 하는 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앞에 있는 이 좋은 음식을 우리에게 주시고 지금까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주셨고 앞으로도 그 모든 것을 주실 하느님께 감사하면서 매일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그건 당치 않는 말입니다. 이 음식은 우리 손으로 장만한 것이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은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해서 얻은 것입니다. 그러니 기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마르코는 베드로에게 와서 한 팔로 베드로의 어깨를 감싸고 살짝 흔들며 말했다.
기도란 할 일이 없는 사람들이나 하는 것이라고요.
베드로가 나를 쳐다보았다. 나는 미소만 띄우고 가만히 있었다. 베드로가 마르코에게 다시 말했다.
기도는 우리 생활을 완성시켜줍니다. 기도 속에서 우리는 주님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고요. 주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귀담아 들으시며 우리의 청을 들어주시거든요. 때때로 생활이 힘든 것은 사실이고 또 많은 사람들이 자기 힘으로 모든 것을 이루어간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하느님의 뜻에 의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요? 그건 그렇다 치고 다툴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기도를 하고 싶으면 하십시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할 것으로 기대하지는 마십시오.
베드로는 더 이상 할 말을 찾지 못했고 다른 제자들은 나를 쳐다보았다. 마침내 내가 마르코에게 가서 말을 시작했다. 당신은 좋은 사람이요. 인정 많고 마음이 너그럽소. 우리를 이렇게 반겨주니 고맙소. 만나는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당신의 모습은 하느님께서 당신에게 바라시는 모습 그대로요.
하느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은총을 주셨는데 바로 그것이 당신이 받은 은총이요. 그리고 당신은 그 은총을 아주 많이 받았소. 당신이 기도의 가치를 잘 모르고 있다는 것은 알고 있소. 착하게 살아가기만 하면 할 것을 다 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도 알고 있소. 그러나 그것은 하느님께서 당신에게 청하시는 것을 거절하는 것이고 당신 자신을 하느님의 위치에 올려놓는 격이오. 비록 착하게 살아간다고 해도 기도하지 않고 하느님을 무시한다면 그것은 공허한 삶이 될 것이오. 당신은 간혹 자신의 과거나 장래나 인생에 대해 의문이 일어날 때가 있소. 인생이 무엇이며 무엇 때문에 여기 살고 있는 것인가 하고 말이요. 그런 의문이 마음속에 일어나는 것은 당신이 생활 속에서 하느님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이요. 마음속에 하느님을 모시고 있으면 인생의 의미를 저절로 알게 될 것이요. 언젠가 어떤 사람들에게 우정을 베풀었는데 그들이 당신을 냉대하던 일을 기억해 보시오. 그때 기분이 어땠는지 돌이켜 생각해 보시오. 화가 나고 괴롭고 어떤 때는 자신이 그들보다 못난 인간으로 느껴지기도 했을 것이요. 하느님을 내 생활에 받아들이면 그런 분노나 괴로움은 덜어질 것이고 자신이 누구보다 못나지도 더 잘나지도 않았으며 하느님의 눈에는 똑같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요. 언젠가 당신이 재난을 당했을 때 만약 하느님이 계시다면 나를 좀 도와주십시오 하고 기도했던 일을 생각해 보시오. 그 후로 다시는 재난이 일어난 적이 없지 않소? 그것 보시오. 당신은 기도를 했고 자비로우신 하느님께서 당신의 기도를 들어주셨던 것이요. 그런 일을 돌이켜볼 때 하느님께 의탁하면서 사랑으로 기도하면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이요. 지금까지 살아오는 동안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기도를 수없이 많이 들어주셨소. 당신이 보통 쓰는 쉬운 말로 날마다 조금씩 기도를 해보도록 하시오. 그러면 하느님께서 당신의 생활 속에 역사하시는 것을 알게 될 것이오. 침묵 속에서 마르코는 나를 쳐다보고 있었다. 나는 그의 손을 잡고 말했다. 자, 이리로 와서 함께 기도하면서 하느님의 사랑을 느껴보도록 합시다. 마르코는 잠시 멍한 채로 있다가 입을 열었다. 그럼 당신을 봐서 기도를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내가 기도를 선창하자 모두 손을 합장하고 따라했다. 이 사람들이 함께 기도하는 목소리는 나의 가슴을 기쁨으로 부풀게 했다. 기도가 끝났을 때 마르코가 웃음을 머금고 크게 말했다. 기도했더니 기분이 상쾌합니다. 아주 즐겁습니다. 이제부터 기도를 자주 해야 되겠어요. 내가 바라는 것은 그것뿐이요. 기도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바라오. 나는 진심으로 말했다. 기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기도를 하고 나니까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말씀하신 것은 사실이네요. 여러 번 하느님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지금 생각하니 정말 제 기도를 들어주셨던 것 같습니다.
마르코는 돌아서서 나를 힘차게 껴안은 뒤에 요리하는 사람들을 감독하러 갔다. 베드로가 풀이 죽어서 말했다. 주님, 실망시켜드려서 죄송합니다. 기도에 대해서 잘 설명하지 못해서 말입니다. 베드로, 너는 나를 실망시키지 않았다. 너는 노력했고 나한테 의탁했잖아. 그것이 중요한 것이다. 나는 한 손을 베드로의 어깨 위에 놓고 덧붙여 말했다. 하느님께서 너에게 일을 맡기실 때 너는 거절하지 않았잖아. 너는 네가 아는 만큼의 진리를 저 사람들에게 말해 주었고 저 사람들이 나에게 오도록 성심껏 도와준 거야. 내 친구야, 내가 더 이상 무엇을 너에게 바라겠느냐. 네가 한 것은 아주 큰 일이었단다. 감사합니다, 주님. 제가 무식해서 주님께서 창피하셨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고개를 떨구고 베드로가 말했다. 언젠가는 하느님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는 데 필요한 모든 지식이 너에게 가득 넘치게 될 것이다. 나는 베드로가 하느님께 대한 순수한 사랑을 가슴에 안고 수많은 학자들 앞에 서서 성령의 힘으로 그들이 묻는 말에 막힘없이 대답하고 있는 것을 보았다. 그리고 나를 위해 목숨을 바침으로써 모든 사람들에게 진리를 선언할 것을 보았다. 얼마나 좋은 친구이며 얼마나 큰 나의 기쁨인가. 음식을 다 준비한 다음 우리는 모두 식사를 같이 나누면서 재미있게 이야기를 했다. 밤이 되어 모닥불의 불빛만이 어둠을 밝혀주며 타오르고 있었다. 도비아는 여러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다가 아주 즐거운 표정으로 나에게 왔다. 선생님, 아까 하신 말씀이 맞습니다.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재미있어졌어요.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거든요. 이제 네가 사람들 안에 있는 그 사랑을 발견하게 되었으니 기쁘구나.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랑을 알아보지 못하는 장님이라는 것은 슬픈 일이다. 잠시 동안 나와 이야기를 나눈 토비아는 다른 사람들과 더 이야기를 나누러 갔다. 마테오와 시몬은 내 양쪽에 앉아 있었고 바르톨로메오는 마테오의 어깨에 기대어 자고 있었다. 시몬이 바르톨로메오를 쳐다보며 말했다. 또 자는군. 어쩜 저렇게 잠을 잘 잘 수 있을까? 좌우지간 어디서든지 자거든. 주의가 아무리 산만할 때라도 마음의 평화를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은 좋은 일이지. 마테오는 내 말을 받았다. 주님, 바르톨로메오가 다른 데로 가서 평화를 유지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무거워서 말입니다. 나는 미소를 지으며 마테오의 어깨에 기대어 자고 있는 바르톨로메오를 땅에 눕히고는 접어두었던 담요로 그의 머리를 받쳐주었다. 마테오가 팔을 쭉 뻗치면서 말했다. 감사합니다, 주님. 어깨가 아프기 시작했거든요.
천둥이 떨어져도 상관하지 않을 듯 어린아기처럼 깊이 잠든 바르톨로메오의 모습을 바라보았다. 그의 얼굴을 보며 잠을 이루지 못하는 사람들과 한번 푹 쉬어볼 수 없는 사람들과 생활 속에 평화를 유지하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을 생각했다. 나는 그 사람들이 바르톨로메오처럼 평화롭기를 바랬다.
주님, 어쩌면 이렇게 잘 수 있습니까? 어쩌면 이렇게 많이 자면서도 이렇게 곤히 잘 수 있죠?
시몬이 궁금한 표정을 하고 물었다. 바르톨로메오가 이렇게 잘 수 있는 것은 마음에 평화가 있기 때문이야. 사소한 일을 걱정하지 않고 분노하거나 원한을 품지 않기 때문이다. 모든 것을 하느님께 맡기면 마음에 평화가 오는데 그 평화가 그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그의 영혼을 편안하게 해준다. 그러니 바르톨로메오가 잠을 잘 자는 것은 당연하지. 모든 사람들이 바르톨로메오와 같았으면 좋으련만은. 이번에는 마르코가 와서 내 팔을 잡고 사람들이 없는 곳으로 끌고 가며 조용히 말했다.
예수님, 오늘 밤에 토비아를 보셨습니까? 토비아는 원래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언제나 혼자 조용히 앉아있곤 했는데 오늘 밤에는 아무하고나 이야기를 하면서 아주 즐거워 보이네요. 정말 기뻐요. 토비아는 제 조카인데 걱정을 많이 해왔습니다. 하느님께 감사 기도를 드려야겠습니다.
그렇게 하시오. 토비아가 너무 수줍어하고 사람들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당신이 오랜 세월 동안 혼자 남몰래 하느님께 기도해 오지 않았소? 기도는 했지만 누구에게도 토비아에 대해 말을 한 적은 없었소. 당신은 사랑하는 조카가 외롭지 않도록 기도해 왔던 것이요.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기도를 들어주셨소. 기도를 한 것이 아니라고 당신은 생각하지만 바로 그것이 기도였소. 나는 하느님이 당신을 믿고 있는 것을 알고 있소. 당신은 다만 그것을 마음속에 단단히 숨겨왔을 뿐이요. 지금부터 매일 감사 기도를 드리면 그것은 하느님께 즐겨 받으시는 선물이 될 것이고 그 기도는 당신을 하느님께 더 가까워지게 해 줄 것이요.
어떻게 제 자신과 제가 살아온 과정에 대해 그렇게 잘 아십니까? 제 생각까지 다 아시는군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마르코는 불안한 듯 물었다. 나는 갇힌 자들을 풀어주려고 세상에 온 천주 성부의 사랑이요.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마르코의 목소리가 떨렸다. 나는 그의 가슴속을 들여다보며 말했다. 너는 하느님께 기도했고 하느님께서는 너의 기도를 들어주셨다. 어느 날 하느님께서 너를 부르실 것이고 너는 하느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것이다.
당신이 누구신지 이제 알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메시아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는데 이렇게 만나 뵙게 될 줄이야.
마르코는 무릎을 꿇고 내 발에 입을 맞추었다. 나는 그를 일으켜 세우며 말했다. 이것은 우리 둘만이 아는 일로 하자. 다른 사람들이 알 때가 아직은 아니기 때문이야.
약속하겠습니다, 주님. 약속하겠습니다.
그는 연거푸 말했다. 그가 약속을 지킬 사람이라는 것을 나는 알고 있었다.
주님, 필요한 것이 있으시면 무엇이든지 말씀하십시오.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드리겠습니다.
마르코가 제의를 했다. 내가 원하는 것은 오직 너의 사랑과 너의 기도뿐이다. 장차 어느 날 내가 너를 부를 때 그때 네가 나의 부름에 응답할 것을 알고 있다. 나는 새로 세운 나의 교회를 위해 일하고 있을 마르코를 보았다. 마르코는 박해를 받다가 사울이라고 불리는 사람에 의해 지명을 당하고 그의 생애 마지막 순간에 그를 부르면 주저하지 않고 나에게 올 그를 보았다. 내 눈에 눈물이 고였다. 가서 다른 사람들과 즐겁게 놀아라. 나는 잠깐 동안 산책을 하고 오겠다. 나는 마르코에게 눈물을 보이고 싶지 않았다. 마르코는 어느 때보다도 즐거운 모습으로 걸어갔다. 나를 위해 목숨을 바칠 사람들의 깊은 사랑을 생각하며 나는 혼자서 걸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하느님께 기도하면서 기쁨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